권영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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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영진!
아니 우리가 하면 안 되고 선거 가자.
협약에 사인을 하자고 했는데
권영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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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영진!
뭐야? 뭐야?
카메라 돌려보세요.
뭐야?
이런 사람 없잖아요.
앞에 비켜요.
그렇게 비겁하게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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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말조심, 말조심.
의원님, 비겁하잖아요, 의원님.
뭐가 비겁한데? 권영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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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영진!
후보자를 폭행까지 하는 것은 더더욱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. 이는 후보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라 규정한다.
권영진! 뭐야? 뭐야? 카메라 돌려보세요.